네, 안녕하세요. 간밤 현지 1면 이건입니다. 저는 이제 토요일에 지금 한국을 잠시 돌아왔습니다. 어차피 리그가 재개가 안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잠시 있다가 다시 리그가 재개한다는 소식과 함께 다시 영국으로 돌아갈 예정이고요. 지금은 이제 격리 2일차를 맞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유럽 현지의 또 신문들은 어떤 소식을 전하는지 또 여러분들과 함께 또 알아보는 시간 멈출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다시 4월 12일자부터 시작하려고 합니다. 또 함께 하도록 하시죠. 스페인 신문 아스 일면을 보시면 일본의 유망주죠. 쿠보 타케후사 선수의 인터뷰가 큼지막하게 실렸습니다. 제목을 보시면 레알 마드리드에는 내 자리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쿠보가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갈 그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 라는 것으로 이 제목을 뽑았습니다. 쿠보 선수 2001년생이죠. 그때 바르셀로나의 유스에서 뛰었다가 국제축구연맹이 바르셀로나에게 징계를 한번 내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그 이승우 선수라든지 백승호 선수 그리고 장결희 선수가 한 2년 3년 정도 못 뛴 그런 기간이 있었는데 이때 쿠보 선수도 같이 있었습니다만 쿠보 선수는 바로 바르셀로나에서 나와서 다시 일본으로 돌아갔고요. FC 도쿄에서 뛰고 그다음에 요코하마까지 뛰다가 2019년에 레알 마드리드에 입단을 했습니다. 하지만 레알 마드리드에서 쿠보 선수를 위한 자리는 없었죠. 그래서 올 시즌에는 레알 마드리드를 떠나서, 물론 이제 완벽하게 떠난 것은 아니고요. 레알 마요르카에 임대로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레알 마요르카에서는요, 24경기를 뛰었는데 3골을 넣으면서 그래도 나름 준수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선수에 대한 인터뷰 기사가 실렸네요. 아스는 이 선수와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결국에 레알 마드리드로 돌아갈 생각을 가지고 있는, 돌아가고 싶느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에 대해서요, 쿠보 선수는 모든 것은 이제 내게 달려있다. 마드리드에서 내 자리를 가지고 싶다, 가질 것이다 라고 좀 희망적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은 마요르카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그래도 레알 마드리드로 갈 수 있고 그곳에서 경쟁할 수 있는 것을 여기서 보여줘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들도 많이 했어요. 사실 뭐 쿠보 선수 바르셀로나 유스에서도 뛰었고, 근데 바르셀로나 유스에 있다가 다시 일본을 돌아갔다가 레알 마드리드로 왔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쪽 또 스페인 쪽 기자들 입장에서는 되게 재미있는 그런 경력이긴 한데 그 얘기에 대한 질문도 나왔어요. 그러면서 딱 뭐 어떤 질문이 나왔냐면 바르셀로나 유스에 있다가 다시 레알 마드리드로 왔는데 이제는 레알 마드리드 선수인 것 같냐? 라는 질문을 했는데 쿠보 선수는 일단 뭐 잘 피해갔어요. 일단 바르셀로나에 감사하고 그리고 또 FC 도쿄에도 감사를 하고 또 요코하마에도 감사를 한다. 그리고 마요르카에도 감사를 한다 라고 하면서 이전에 있던 소속팀, 왜냐면 이게 좀 민감할 수 있거든요. 임대로 갔지만 원 소속팀은 레알 마드리드인데 그 레알 마드리드에 소속된 선수로서 바르셀로나에 대해서 나쁜 얘기를 할 수는 없는 상황이니까 되게 잘 피해가면서 감사한다 뭐 이런 식으로 잘 피해갔습니다.
그러면서 쿠보 선수는 이제 내가 법적으로도 뛸 수 있는 나이가 됐는데 많은 곳에서 이적 제안이 들어왔지만 그 중에서 자기 자신은 레알 마드리드를 선택했다. 그리고 모두에게 이때까지 내가 여기까지 온 게 있어가지고 모두에게 감사하고 지금은 나는 마드리드 선수라고 생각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예전에 있던 소속팀 팬들도 이렇게 챙기고 또 지금 레알 마드리드의 소속팀 팬들도 챙기고 물론 또 임대로 뛰고 있는 마요르카 팬들도 챙기는 그런 인터뷰의 노련함이랄까요? 그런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뭐 어린 선수라면 여기서 또 막 지를 수 있는 인터뷰를 할 수 있거든요. 아, 바르셀로나 옛날에 뭐 안 좋았어부터 시작해서 뭐 FC 도쿄, FC 도쿄 J리그 무대는 너무 수준이 낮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쿠보 선수 되게 영리한 거죠. 그런 식으로 잘 피해가면서 욕을 안 먹을 만한 그런 인터뷰를 한 것도 조금 인상적이네요. 자, 그러면 이 시점에서 쿠보 선수가 이야기를 한 대로 과연 다음 시즌에 쿠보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과연 뛸 수 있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프리메라 리가는 non EU 쿼터가 3명입니다. 그러니까 EU 선수들은 막 뛸 수 있지만 EU 국적이 아닌 선수들은 전체 스쿼드에서 3명밖에 못 뛴다는 얘기죠. 근데 이제 다른 팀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뭐 브라질이라든지 뭐 아르헨티나라든지 중남미 쪽 선수들로 non EU 쿼터를 채우고 있어요. 왜냐면 어차피 같은 값이면 그 선수들이 더 기량이 좋고 그 선수들이 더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다 채우는 그런 팀들이 많습니다. 과연 그걸 가지고 아시아 선수를 그 non EU 쿼터 한 장을 쓰면서까지, 물론 이제 그 아시아 선수가 손흥민 선수 정도 된다면 충분히 쓸만하겠지만 쿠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01년생이거든요. 물론 재능도 있고 유망주긴 합니다만 그 아까운 카드를 쓰겠느냐, 특히 레알 마드리드 같은 팀에서 조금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다음 시즌에 레알 마드리드에서 이제 선수들 중에 non EU 쿼터 대상이 되는 선수가 쿠보 선수까지 포함을 한다면 6명이 됩니다. 비니시우스, 호드리고, 밀리탕, 그다음에 레니니어, 가레스 베일, 그다음에 쿠보까지. 이 중에서 3명? 야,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가레스 베일 선수는요, 왜 영국 선수인데 왜 non EU로 되느냐? 웨일즈 국적이죠. 근데 지금 브렉시트가 되고 2021년부터 프리메라 리가에서는 이 영국 선수들에 대해서 non EU로 분류를 하겠다 라는 기사들이 막 나오고 있거든요. 브렉시트가 2021년부터는 발효가 되기 때문에, 물론 이제 다 뭐 협상 중이고 지금 약간 유예 기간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2021년부터는 확실하게 발효가 되는 걸로 됐기 때문에 앞으로 영국 국적의 뭐 잉글랜드든 스코틀랜드든 웨일스든 북아일랜드든 그 영국 국적의 선수들은 프리메라 리가에서 뛰게 된다면 non-EU 국적으로 되는 겁니다. non-EU 쿼터를 하나 소진을 하게 되는 거죠. 뭐 비니시우스, 호드리고, 밀리탕, 레니니어 뭐 이런 선수들 다 많은 돈을 주고 사온 선수들이거든요. 레알마드리드 입장에서는 이들을 제치고 쿠보를 다시 레알마드리드의 non-EU 쿼터, 저는 이거는 쉽지 않다고 봅니다. 그랬을 때 결국 non-EU 선수로 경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녹록치만 않다. 결국 다음 시즌도 쿠보 선수가 정말 미친 활약을 하지 않는 이상은 다음 시즌도 역시 다 임대를 가는 그런 모습이 아니겠느냐라고 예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뭐 쿠보 선수 좋은 선수지만 뭐 레알 마드리드에서 non-EU 선수가 뛰려면 손흥민 선수급의 활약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거든요. 현실은 냉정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쿠보 선수 지금은 레알 마드리드에서 뛰고 싶다라고 의견은 피력은 했지만 현실적으로 상당히 어렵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자고요. 자, 영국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국, 네, 해리케인 선수 얘기가 또 이제 뜨거운 감자가 되고 있어요. 메일 온 선데이를 보시면 토트넘이 해리케인, 오케이, 이적 허용할게 라고 이야기를 했답니다. 근데 조건이 붙어있죠. 단, 야, 2억 파운드만 내. 이적료로 2억 파운드라. 와, 2억 파운드면 3천억 원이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2억 파운드가 오케이가 된다면 이거는 세계 최고액 이적료거든요. 야, 근데 지금 각 팀들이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재정적으로 어려움 많이 받고 있잖아요. 과연 누가 2억 파운드를 쓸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그 메일 온 선데이는 그러면서 뭐 맨유가 <laughs> 쓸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하는데 좀 따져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그 해리케인의 이적 관련해서 얘기를 잠깐 정리를 하자면 3월 29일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해리케인이 제이미 레드냅과 SNS 인터뷰를 하면서 뭐 여러 가지 이적에 관련한 얘기를 했어요. 이때 케인은 나 야심이 있다. 나 발전하고 더 나은 선수가 되고 싶다. 그리고 최고 중에 최고가 되고 싶다. 그 의미는 트로피라는 거죠. 근데 지금 토트넘은 그 전력으로 지금 그 투자로 트로피를 따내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미 올 시즌은 무관이 확정이 된 상태고 다음 시즌도 트로피를 도전을 할 수 있죠. 모든 팀들이 할 수 있으니까. 하지만 큰 영입이 없고 막 이렇게 정말 좋은 선수들을 더 데리고 오지 않는 이상은 과연 우승에 도전할 수 있을까? 라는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케인은 나 영원히 토트넘에 잔류하고 싶지만 확신할 수 없다. 나는 물론 토트넘을 사랑하지만 팀이 발전하지 않거나 옳은 방향으로 가지 않았을 때는 팀에 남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결국 팀이 더 이렇게 많은 선수들 영입 안 하면 나 떠나겠다 라고 폭탄 발언을 한 거고요. 이런 상황에서 막 설왕설래가 됐는데 여기서 또 베르바토프 아시죠? 우리 백작 대단한 선수였죠. 나랑 동갑인데. 네. 디미타르 베르바토프가 또 이렇게 또 기름을 붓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케인 상황을 이제 언급하면서 과거의 내 모습하고 비슷하다고 얘기했어요. 사실 그 베르바토프 선수는 토트넘에서 오래 뛰다가 맨유로 이적을 하고 난 다음에 맨유에서 우승컵을 많이 들어 올렸잖아요. 이제 그 얘기를 하면서 지금 케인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진짜 막 의문이 든다. 그리고 경력에서 선수 커리어에서 트로피를 추구하고 싶다는 생각, 나도 그 생각 했었고, 그리고 지금 토트넘과 맨유 사이에는 뭔가 여러 가지 연관성이 많다. 그렇게 이적한 선수들은 많다. 그렇기 때문에 이적을 하는 것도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베르바토프가 얘기한 것 중에 보면 사실 토트넘에서 맨유로 떠난 선수들, 뭐 당장 테디 셰링엄 엄청난 스트라이커였죠. 그 다음에 또 베르바토프도 있고요. 마이클 캐릭도 있습니다. 이런 선수들이 다 토트넘에서 뛰다가 맨유로 가고 난 이후에 우승컵을 들어올렸거든요. 이런 여러 가지 전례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지금 토트넘은 코로나 시국에다가 새 경기장을 지어 올렸기 때문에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이랬을 때 2억 파운드 얘기를 했지만 레비 회장의 생각에서는 막 1억 파운드 정도만 하더라도 뭐 충분히 팔 생각이 있는 것 같긴 하겠죠. 한 1억 몇천만 파운드만 받아도 그렇게 되는데, 케인의 가치, 리그에서 얼마나 많은 골을 넣었고 그 동시기에 맨유는 또 얼마나 많은 공격수들이 얼마나 많은 골을 넣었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14-15 시즌은 케인이 혼자서 리그에서만, 여기는 다 리그에서만입니다. 케인이 혼자서 21골을 뽑아냈는데 그 당시에 맨유는 루니, 반페르시가 공격수로 나섰는데 22골을 뽑아냈습니다. 거의 비등하죠. 15-16 시즌에는 케인이 혼자서 리그에서만 25골을 넣었습니다. 그런데 맨유는요, 마르시알과 루니가 공격을 맡았는데 19골을 넣었는데 그쳤습니다. 케인이 훨씬 더 많이 넣었다라는 거죠. 16-17 시즌 케인 29골, 맨유에서는 즐라탄 그리고 마타가 1, 2, 득점 1, 2를 차지했는데 23골을 넣으면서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17-18 시즌 케인이 리그에서 30골을 넣었어요. 근데 맨유는 루카쿠 그리고 마르시알이 둘이 합쳐서 25골 넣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유 입장에서는 케인 하나만 오면 정말 큰 공격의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다만 이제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케인이 이제 부상이 좀 있고 해가지고 17골을 넣었고요. 그때 이제 맨유는 포그바, 루카쿠가 25골을 합작을 했습니다. 뭐 케인의 이제 부상이 이제 조금 걱정되는 것은 사실이죠. 그리고 올 시즌 지금 중단된 상태까지는 케인은 11골을 넣었고 그 사이에 래시포드와 마르시알이 둘이 25골을 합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상황에서 물론 한 3, 4년 정도 그 정도 전에 케인이라면 맨유에서 아 무조건 오세요. 그땐 더 젊고 했으니까 그렇게 되는데, 지금 가장 최근 두 시즌에 해리케인이 다쳤잖아요. 부상으로 인해서 득점 페이스가 좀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자 과연 이제 이 메일 온 썬데이는 과연 2억 파운드를 내면서, 물론 2억이라고 하면서 한 1억 파운드 정도 생각을 하겠지만 그 정도를 내면서 케인을 데려올 것이냐, 대해서 의문부호를 던진 상태입니다. 자, 과연 케인 선수의 올 시즌 이적 여부, 아마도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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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하나의 톱 이슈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케인 갈 것 같아요? 안 갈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 한번 댓글에 적어주시면 또 한번 여러 가지 또 얘기들이 나올 것 같네요. 자, 오늘 4월 12일 간밤 현지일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